예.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우, 안녕하세요.
네, 네, 어느 종목이세요?
감사합니다. 떨리네. 카페24요.
네, 매수가 비중은요?
매수가 31,840원, 10%요.
이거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
아니, 그때 한참 좋을 때 <laughs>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서 샀는데 사고 나서 쭉쭉 떨어지는 거예요.
좋을 때. 네, 네, 이게 이제 네. 네, 근데 이제 또 올랐죠, 금요일 강하게 움직였죠?
그런데 어저께, 예, 어저께, 예, 예.
네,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나 붙잡고 있어야 되나.
네. 이게 산지는 좀 오래되셨어요? 막 한참 올라갈 때 사셨어요? 아니면 떨어졌을 때 샀어요?
그러니까 올라가서 떨어졌을 때.
아, 올라갔을 때, 떨어졌을 때 샀어요? 이제 직접 샀어요?
네네.
아니면 누가 사라 그랬어요?
아니요, 제가 직접 이게 계속 보고 있었는데요.
네, 네.
이렇게 항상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한 이 정도면은 좀 떨어진 것 같아서 샀는데 그 뒤로 그냥.
네. 네. 네.
예.
이제 우리가 떨어져, 이거 혹시 그래프 볼 줄 아세요?
아, 잘 못 봐요.
아, 잘 못 보세요?
예, 31,000원 정도까지 왔었었는데 그냥 팔기가 그래서 가지고 있었어요.
네네네. 네, 이 회사는 어떤 회사인지 좀 혹시 아세요?
인터넷 쇼핑 그런 거 아니에요?
네, 맞아. 예. 그래서 이제 유튜브 쪽 플랫폼하고 너튜브 쪽 플랫폼하고 이런 이슈가 있을 때마다 많이 움직이는 종목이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이쪽은 그 신용 물량이 많아요.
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이 신용 물량이 많다는 것은 빚을 좀 얻어서 주식을 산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면서 윗꼬리가 많이 져요.
네.
근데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이게 탄력이 좋아요.
아,
한번 움직일 때 탄력도라고 끼라 그래요.
아,
주식의 끼.
아, 예, 예.
주가는 이제 끼가 없는 주식을 사면 진짜 많이 고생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끼라고 하는 거는 한 번 움직일 때 변동성을 얘기해요.
네.
그거는 이제 우리 과거를 보면서 이 종목의 성격을 파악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종목이 가장 많이 움직였을 때 가격, 탄력이 어디냐.
네.
이 탄력도 우리가 볼 때 우리가 이런 식으로 봐요. 이 종목이 가장 많이 이제 1년 동안은 우리가 한 1년 동안은 주가를 딱 켜놓고요. 여기에 보면 이 탄력도라 그래요.
네.
여기에 보면 이 상승하락, 여기 보면 여기 상승도라 그래요.
네.
요걸 딱 한번 클릭해 보면 이 종목은 상한가 간 적이 되게 많이 있죠.
네.
여기 보면 2000 6월 9일, 19일 막 상한가가 좀 보이죠.
어, 아, 예, 예, 예.
그 다음에 한 번 올라갈 때 강하게 움직이는 상황들이 있어요.
네네.
여기 보면 상한가도 잡혔고 19%도 갔고 17%도 갔고 막 이러잖아요.
아,
그럼 이 종목은 끼가 있는 종목이라 그래요.
예.
근데 우리가 이렇게 볼 때 이제 삼성전자를 해볼게요.
아, 네.
삼성전자 잘 아시죠?
네, 알죠.
삼성전자, 예, 예, 그죠?
갖고 있어요. <laughs>
예, 삼성전자는 여기 보면 1년치 데이터를 보면 한번 볼게요.
네.
가장 많이 올랐을 때, 가장 많이 떨어졌을 때, 가장 많이 올랐을 때는 거의 5%에 4%.
네.
1년 동안.
아, 예.
그럼 이 종목은 탄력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이 종목 아까 우리 다시 더 회귀를 해보면 이 종목 한번 보세요.
예. 네, 예.
이 종목은 가장 많이 올랐을 때 어때요?
예.
상한가 가죠.
상한가. 예, 예.
상한가 가는 종목이 많지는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시장을 봤을 때.
네.
근데 이 종목은 이슈가 나거나 할 때 되게 탄력이 좋은 거예요.
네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탄력이 강하게 들어온 거예요.
예.
근데 우리가 이 사신 가격이 보면 주가가 많이 밀렸죠.
네. 네.
밀렸죠. 내가 3만 원이 좀 싼 거라고 생각하고 들어갔죠.
예.
왜 그러냐면 우리가 고점에서 얼마를 빠졌냐?
네네, 맞아요. 예.
근데 우리가 볼 때 이 고점에서 얼마 빠졌냐로 볼 때는 거의 고점을 찍잖아요.
예.
그 다음에 조정이라 그래요.
네.
이 조정이 들어올 때는 이 가격의 50%까지는 빠질 수 있어요.
네네. 아.
거의 다 종목이 보면 거의 40에서 60%는 빠져요.
네.
그러니까 조정이 들어온다 이제 가격 조정이라 그래요.
네네.
그래서 이제 다음에 사실 때는 이제 고점 대비 얼마를 빠졌나 봐야 돼요.
네. 네.
이게 이제 거기 이제 안정권이 여기가 이제 바닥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가격이 거의 종목들을 이 통계를 내보면 고점에서 딱 찍고 떨어지면 거의 50%가 빠져요.
아. 예. 예.
그러니까 40에서 60% 여기가 이제 저점일 확률이 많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가격이 아까 그 사신 가격보다 한 번 더 내려올 수가 있어요.
예.
그게 이제 저점이라 그래요.
아.
근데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가격을 눌렀잖아요.
예. 예.
아까 그 가격은 나쁜 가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트레이딩 하는 가격이 틀린 자리는 아니에요.
아.
근데 이제 한 번 이렇게 쑥 밀렸어요.
예.
그죠? 여기 보면 여기가 이제 여기 보면 바닥이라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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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많이, 예.
바닥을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잡았잖아요.
예.
그죠?
예, 예.
이게 똑같은 가격을 세 번 잡았어요. 빠지지 않고 여기서 한 번 잡아주고 여기서 한 번 잡아주고 여기서 한 번 잡아줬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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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이 자리는 세 번 자리를 받은 자리가 쓰리 바닥이라 그래요.
예.
One 바닥, 투 바닥, 쓰리 바닥이라고 하거든요.
네.
쓰리 바닥은 흔히들 얘기할 때 콘크리트 바닥이라 그래요.
예, 예. 예.
거의 밀릴 일이 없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아.
바닥을 한 번 잡고 가격이 싸다는 거 인식하고 또 떨어졌는데 또 여긴 싸야.
네, 네. 예.
들어오니까요. 또 들어오니까 또 들어와. 이걸 세 번 잡으면 그 쓰리 바닥이 콘크리트 바닥이라 그래요.
예.
그래서 잘 안 밀려요.
예.
근데 여기 이거는 이 자리는 올라가다 다시 밀렸잖아요.
아. 네.
그 이유는 아까 얘기했지만 신용 물량이 있어서 그래요.
아. 예.
신용 물량이 많기 때문에 올라가다가 밀려버린 거예요. 시장이 빠지잖아요. 그럼 신용 물량의 반대 매매가 나와요.
예.
그래서 아침에 이제 동시호가라 그러죠.
아. 네.
9시 시작 전에 이제 움직이는 호가라 그래요. 단일 호가라고 하는데요. 일때 막 이 종목은 막 밑으로 확 갑자기 빠질 때가 있을 거예요.
네.
시작하기 전에 막 5%, 6% 막 이렇게 쭉 빠졌다가 시작하면 쭉 올라올 때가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이게 반대 매매가 나와서 그래요.
아.
동시호가에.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신용 물량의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탁탁 밀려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있잖아요.
네네.
한 번 더 올라올 거예요.
네.
그때 딱 팔고 나오면 돼요.
아, 그냥 이렇게 한번, 한 대충 어느 정도 맞아요.
이제 그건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네.
1차는 어떻게 되냐면 금요일 날 우리가 볼 때요. 이거 잘 보면 재밌어요.
예.
주식이라는 게. 여기 보면 여기가 이제 딱 이 최근에 이제 빠졌던 여기 변곡 라인이라 그래요.
예.
여기서부터 주가가 빠졌죠.
예, 예.
그 다음에 최근에 가장 많이 올라왔던 가격을 보는 거예요.
예.
요 가격이에요.
그죠? 요 가격이에요.
예, 예.
여기 TV 보시죠?
네, 보고 있어요.
예, 보고 계시죠? 이제 마디 비율이라 그래요.
예.
이걸 마디라고 하는데요. 여기 고점 있고, 예, 여기가 이제 여기가 고점이에요.
예, 3만 한 7천 원? 예.
그다음에 여기가 뭐예요?
예, 예.
저점이죠. 그럼 여기가 딱 뭐예요?
예.
중간값. 네, 여기 봐봐요.
예.
여기 하나, 여기 정확히 여기 보면 여기 따져보면 여기가 이제 중간값 라인이에요. 예, 주가는 이제 중간값에서 움직여요.
네네.
그러니까 고점과 저점의 중간값까지 이게 이제 뭐라고 하냐면 기술적 반등이라 그래요.
예. 아, 아, 아. 네.
그래서 이 중간값 위로 넘어가면 저 여기 고점 잡으러 가요.
아.
여기를 넘어가면 고점을 잡으러 가거든요. 근데 여기를 보는 거예요.
예.
여기 보면 뭐가 있냐면 매물대예요. 우리 시청자님 같이 사신 분들이 매물을 많이 갖고 있고 여기 야, 이 가격 오면 나 팔 거야 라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예.
이게 거의 한 달 반 동안 여기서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이죠.
아.
그러다가 이제 밑으로 확 내려왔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내 본전만 오면 팔 거야 라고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네네. 아.
그러니까 여기를 넘어가려면 거래가 동반하지 않으면 다시 밀려요. 이해되지? 이 물량을 받아야 되거든요.
아.
근데 여기 이제 물량을 볼 때 여기 보면 거래가 없죠.
예.
여기 보면 거래가 많이 있진 않죠?
네네네네, 네, 밑에, 예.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 껍데기라 그래요. 껍데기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거래가 여기서 많이 터졌다면 되게 어렵겠지만 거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거래만 살짝 들어오잖아요.
음.
그러면 이 위까지 올라가요. 그러니까 중요한 가격은 요 자리라고 보면 돼요. 시청자님 가격이에요. 31,000, 31,000원, 32,000원 여기를 넘어가는지 못 넘어가는지 확인하고 여기 넘어간다 그러면 35,000원까지 가져가면 되고요. 여기 못 넘어간다 그러면 여기서 팔아버려야 돼요.
예.
한 번 더 밑으로 내려갔다 올 수 있어요.
아.
왜? 신용 물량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 예.
실적과 모멘텀은 괜찮아요. 근데 이제 올라가면서 이 물량을 덜어내는 물량이 나올 거고요.
네.
그다음 올라가면서 힘든 매물대들이 많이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내 매수가 위로 올라온다 그러면 비중을 좀 줄이고요. 나머지 5%만 가져서 32,000원 넘어간다 그러면 35,000원을 팔면 돼요.
아, 32,000원이 넘어가면 35,000원까지 갈 수 있고, 31,000원에서 밀리면은 그냥 팔고.
그런 식으로 5,000원까지 그때 이제 네. 밀리면 또 밑으로 내려와요. 그때 팔아버리세요.
예.
알겠죠? 예, 그렇게 보시고요.
예, 예. 네네.
그러면 이제 다 나올 수가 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더 사면 안 돼요.
네.
추가 매수 하지 말고요. 이렇게 해서 비중을 좀 줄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전략을 짜서 대응 한번 해보세요.
네. 네. 네네.
좀 이해가 좀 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네.
네, 다음에는 꼭 그렇게 중간값을 보세요. 고점과 저점에 이게 가격이 어딘가 이렇게 보면 돼요. 그걸 넘어가면 위로 또 올라가요.
예, 예.
그렇게 이제 주식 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건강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